네, 이번 영상은 평영킥 피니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접영, 배영, 자유형은 팔로 젓는 풀 동작에서 피니시가 있지만 평영은 규정상 팔꿈치가 물 밖으로 나오면 실격이므로 풀 동작에서의 피니시가 없고 킥에서 피니시 동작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수영에서 피니시를 정확히 해야 한 스트로크당 멀리 갈 수 있기 때문에 자유형에서도 물을 끝까지 밀어라 라는 말이 있듯이 평영에서도 킥을 통해 물을 끝까지 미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네, 그 다음 연습 방법으로는 지상에서 평영킥 자세를 취한 다음 킥을 찰 때 이제 엉덩이와 햄스트링에 힘을 주어 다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시고 마지막에 이제 발바닥 위로 향하게끔 이제 발목을 끝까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대부분의 분들이 킥을 끝까지 밀지 않고 중간 힘을 빼서 이렇게 하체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항문에 힘을 줘서 이제 엉덩이와 허벅지에 힘이 풀리지 않게끔 하여 이제 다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지상에서 피니시 동작을 익혔으면 이제 수영장에서 그대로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킥 피니시에서의 포인트는 킥을 찬 직후 이제 발바닥과 엄지발가락이 보는 방향이 이제 뒤가 아니라 위를 보도록 연습을 해주시고, 이때 발목의 힘뿐만 아니라 이제 엉덩이 힘을 줘서 하체를 띄워 유선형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선수들 영상을 보더라도 평영킥을 찰 때 햄스트링과 이제 발목 스냅을 끝까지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평영에서는 이제 풀 동작이 피니시가 없고 많은 추진력이 킥에서 발생하므로 이제 킥을 끝까지 차주는 것을 익혀두시면 되겠습니다.